안녕하세요, 조쉐입입니다. 이벤트 발표 영상 아닙니다. <laughs> 김 빠졌다면 너무 죄송하고 아직 마감 날짜가 아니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그냥 오늘은 오랜만에 뭐 사는 얘기, 자기 전 자장가 또는 응아타임에 보는 그냥 입 터는 영상입니다. 자장가랑 응아가 조금 갭이 있나? <laughs> 뭐 어쨌든 가끔은 이렇게 조회수 상관없이 이런 잔잔한 영상을 올리고 싶어요. 보통 제가 이런 영상을 올리는 이유가 어떤 이슈가 있을 때 혹은 어떤 성과가 있을 때 감사 인사였죠. 오늘은 뭐 자세한 내용은 언급하지 않겠지만 한 구독자분께서 저를 진짜 울리셨습니다. 그분을 위한 영상이기도 해요. 인스타 DM이 하나 왔어요. 아, 오해가 생길까봐 미리 말씀드리는데 이벤트 영상이 올라가기 한 일주일 전에 왔던 DM이에요. 확인을 했는데 제 영상을 보고 패션에 관심이 생기셨고 입고 싶은 옷을 위해 체형 관리까지 하셔서 제가 추천했던 옷을 입으셨더라고요. 제가 처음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가 탈출구가 필요했어요. 어렸을 때 가진 꿈을 현실적인 이유로 포기를 하고 삶에서 성공을 한 기억이 없어요. 이러나 저러나 똑같은 삶이라면 내가 정말 좋아하는 일을 취미로라도 하면서 현실을 잠시 잊어보자, 이런 마음에 처음 유튜브를 시작했고, 구독자가 몇 명이든 누군가가 내 영상을 보고 잠시나마 탈출구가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. 최근 제 상태가 올해가 반도 지나지 않았는데 개인적으로 너무 힘든 일이 많았고 버티기 힘들 정도로 멘탈이 많이 무너진 상태였어요. 유일한 탈출구로 생각했던 유튜브도 그 전에는 크게 신경 쓰지 않았던 악플들도 굉장히 크게 다가왔고 아무 의미 없는 곳에 혼자 소리치는 느낌? 근데 제 영상이 아무 의미 없지 않았어요. 살면서 이렇게 뿌듯했던 적이 있나 싶을 정도로 오히려 제가 너무 감사하고 용기를 얻었습니다. 제가 이 공간에서 어떻게 보이는지, 이 일을 잘하고 있는 건지 아직 모르겠어요. 근데 하나 확실한 것은 구독자분에게 오히려 제가 힘을 얻었고 막막했던 목표가 뚜렷하게 잡혔어요. 예전 저의 꿈, 광대가 되겠습니다. <laughs> 제 채널이 저를 포함 많은 분들에게 잠시나마 탈출구로 이용하는 곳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누군가에게 자신을 드러낸다는 것이 정말 용기 있고 어려운 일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어요. 그럼에도 저에게 너무 감사한 말을 전해주신 구독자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자, 너무 감성적이었나 싶은데 아무튼 감성 쉐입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엔 제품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